오늘 매서운 추위라는 말이 실감이 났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마이너스 7.1도까지 떨어졌고 찬 바람이 불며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았는데요. 오늘만큼은 아니지만 내일 아침도 무척 춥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마이너스 4도까지 떨어지는 등 예년 기온을 1물결표 사인 4도가량 밑돌겠습니다. 한낮에도 서울 기온이 4도에 머무는 등 예년보다 낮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보다 3물결표 사인 5도가량 높아 바깥 활동하기 한결 수월하겠습니다. 오늘 호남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눈, 비가 내리다 그쳤는데요. 오늘 밤 사이에는 중서부와 호남 지방에 눈이 내리겠고 내일 아침부터 날이 개겠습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은 충청 지방의 최고 5cm, 전북과 제주 산간에는 1에서 3cm, 수도권과 영서 남부, 전남에는 1cm 안팎이 되겠고 추위 속에 내린 눈이 얼어 빙판을 이루는 곳도 있겠습니다. 교통사고와 낙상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도 동해안에는 눈비 소식이 없습니다. 이에 따라 대기가 점점 더 메마를 것으로 보입니다. 불씨 관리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휴일인 모레는 종일 영상권을 유지하며 큰 추위 없겠습니다. 다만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 비와 눈이 그친 뒤 다음 주에는 더 강력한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오늘과 내일 날씨 비교였습니다.